아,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미네랄 블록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미네랄 블록은 크게 두 종류가 있죠. 번식용, 비육용, 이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판매처에 따라서 이게 번식용이냐 아니면 거세용이냐 아니면 암컷용이냐 뭐 거세용이냐 이렇게 나누어서 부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예 그냥 두 개는 갖다 놨는데 따로 설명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짤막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가 미네랄 부족인가? 라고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는가? 판단의 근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세 가지가, 크게 세 가지인데 따지고 보면 한, 따지고 보면 한 가지입니다. 일단 혀 돌리기. 혀 돌리기. 혀를 빼고 막 휘저어요. 허공에다가 막 휘젓기도 하고 그러죠. 얘가 막 혀를 돌리는 이유는 일단 스트레스 상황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광물질이 부족해서이기도 합니다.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겠죠. 혀를 돌린다면. 그리고 스트레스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도대체 왜 스트레스인지 해소 방법을 찾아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있는 것이 어, 축사를 빨아먹는 거죠. 축사를 빨아먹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 축사가 다 쇠파이프로 돼 있죠. 요 쇠파이프를 막 허구한 날 쪽쪽 빨아먹습니다. 그러면은 어, 야, 부족이구나. 근데 여기다가 흙도 퍼먹습니다. 그럼 얘는 진짜 부족이구나. 이제 딱 판단을 내리시면 되죠. 이런 걸 보고 이제 쇠파이프 빨아먹고 흙 퍼먹는 걸 보고 이식증이라고 합니다. 이식증, 다를 이자 먹을 식자 증상, 다른 걸 먹는 증상이죠. 사료 말고 다른 걸 쪽쪽 빨아먹고 퍼먹으면 얘가 지금 광물질이 부족한 상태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얘네들이 광물질이 부족이다 라고 판단이 되셨으면 조치를 취해 주셔야 되는데 아주 간단해요. 미네랄 블럭을 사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미네랄 블럭을 사러 딱 갔는데 종류가 두 개이죠. 이게 이제 익산군산 축협에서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암컷용이에요? 거세용이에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좀 더 정확한 질문은 이거죠. 번식용이에요? 비육용이에요? 이게 좀 더 정확한 질문이죠. 뭐 여러 광물질의 비율도 어, 번식용과 비육용으로 나누어지는 기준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비타민 A의 존재 유무예요. 비타민 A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요 번식용과 비육우용의 큰 차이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 어, 비타민 A가 몸속에 들어갔을 때 무슨 일을 하느냐를 보시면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몸속에 사람이나 소나 우리 몸속에 생물체, 생물에, 동, 생물이라고 하면 너무 넓으니까 동물의 몸속에는 섬유 아세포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얘가 뭐 하는 애냐? 얘는 비타민 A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변신을 해요. 얘가 비타민 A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변신을 합니다. 뭘로 변신을 하느냐? 비타민 A가 있다 그러면 얘는 상피세포, 점막세포죠. 점막세포, 상피세포 똑같은 건데 상피세포로 변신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비타민 A가 없다, 뭘로 변신을 할까요? 지방세포로 변신을 합니다. 일단 비타민 A가 있다, 번식용이죠. 그럼 번식용이랑 상피세포랑 무슨 관계냐? 아주 관계가 깊습니다. 왜냐? 지금 얘네들이 번식우인데 얘네 몸속에서 제일 중요한 장기가 뭘까요? 생식기입니다. 생식기는 상피세포, 상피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비타민 A를 넣어서 상피세포를 키워주, 상피세포 발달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 얘들이 번식에, 번식을 할 때 큰 무리도 없고 뭐 후유증이 생겨도 금방금방 낫고 회복을 하는 겁니다. 비타민 A를 넣어주니까. 반대로 번식우가 아닌 비육우에서 비타민 A, A를 넣어주면 지방세포가 될 섬유 아세포를 싹 뺏어가서 상피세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끝내기 전에 정말 번식용, 암, 뭐 암컷용이니 번식용이니 하는 걔네들 비타민 A 많이 들어간 미네랄 블럭을 비육우한테는 걸어주면 절대 안 돼요. 등급이 안 나옵니다. 지방 침착이 안 돼요. 왜? 섬유 아세포가 지방세포로 넘어가야 되는데 비타민 A가 들러붙어 버리면 점막세포로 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A가 없는 미네랄 블럭은 비육우, 비타민 A가 있는 미네랄 블럭은 번식우. 잊지 마시고 잘 걸어주시기 바랍니다.